자, 현재 저는 비트코인이 대세 상승장 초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에 준하는 세 가지 근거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연초에 대략 한 15,000불 정도였는데 지금 거의 한 45,000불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 말은 거의 한 300% 정도 올랐다는 뜻이죠. 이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최근 고점이 45,000불 근처까지 올라갔고 코인은 단기적으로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줬죠. 왜 대세 상승장 초입이라 생각하는지 그 근거를 제시하려 하는데요. 첫 번째는 현물 ETF 승인 여부입니다. 현물 ETF가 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승인되고 난 이후에 가격이 상승하든지, 아니면 승인되고 난 이후에 뉴스에 팔자가 나오면 조정이 나오든지, 아니면 승인이 거절되면 단기적인 폭락이 나오든지, 자, 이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물 ETF 리스크에 관한 부분은, 자, 승인이 되고 나면 단기적으로 뉴스에 팔자가 나오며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뉴스에 팔자가 나올 수 있고, 자, 또 다른 경우에는 큰 폭의 폭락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물 ETF는 결국 시기의 문제이며 결국에는 다가오는 미래가 될 것이다 가 제가 생각하는 바이고요. 자, 그렇다면 과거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 조정이 있고 큰 폭락이 있을 때는 얼만큼의 폭락이 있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지금 주봉으로 보고 계신데 큰 폭의 봉우리가 여러 번 있었죠. 이때도 있었고 이때도 있었고 뭐 이때도 말할 거 없죠. 먼저 2018년 정도를 볼게요. 자, 주봉으로 보고 계시고 꼭대기부터 하단부까지 뭐 대략 한 83%가 나오고 있습니다. 2019년도쯤을 본다 하더라도, 자, 이때 꼭대기에서 하단부까지 뭐 대략 한 70%, 73%가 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 엄청난 가격이 상승했었었죠. 이때에서 이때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뭐 거의 한 60% 빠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요 꼭대기에서 요 바닥까지 거의 한 80% 정도가 빠졌어요. 자, 이만큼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단기적인 조정, 그 조정을 넘어서 폭락이 나온다면은 뭐 거의 80% 정도 빠질 수 있는 것은 뭐 일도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현물 ETF는 왜 호재인가? 왜냐면 기관은 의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테슬라의 차트이고요. 지난 2020년 대략 한 9월 달쯤에 테슬라가 가격이 이 정도였어요. 차트상에는 100불 근처로 보고 있지만 한 100에서 150불 사이로 본다고 하면은 이때는 분할 전 가격이니 400불에서 450불 정도로 보는 게 맞겠죠. 자, 이랬던 테슬라가 S&P 500에 합류되고 기관이 의무적으로 매수를 한 게 작용점이 되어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했었고, 그 결과 차트로 보면 400불대, 그때 당시 가격으로 보면 1200불대 엄청나게 가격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400불대에서 1200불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3배 정도 올랐었죠. 기관이 매수를 하는 것은 큰 호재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관은 의무적으로 비중을 특정 주식을 갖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즉슨 엄청난 유동성, 곧 돈이 비트코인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 말은 다시 하면 무엇입니까? 비트코인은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 자, 근거 두 번째, 금리 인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무슨 뜻인가요? 유동성이 증가한다는 뜻이죠. 더 쉬운 말로 하면 돈이 비트코인에 들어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과거 금리 인상이 시작되고 난 이후 코인이 거의 7만 불까지 갔었는데 금리 인상이 시작되고 난 후 가격이 내려갔죠. 거의 한 15,000불까지 내려갔었습니다. 자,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 유동성의 문제입니다. 비트코인은 일반적인 회사의 실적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변동성의 큰 축을 담당하는 부분은 유동성입니다. 즉 유동성이 풀리냐 유동성이 줄어드냐, 이것이 비트코인을 해석하는데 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근거 3. 반감기. 자, 반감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채굴량을 결국에는 얘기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채굴을 처음에는 100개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특정 시기에 반감기를 지나고 나서 50개 줄어들 수 있는 거예요. 채굴량이. 그래프로 나타나면은 처음에는 채굴량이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나중에는 줄어들어요. 점점점 이런 식으로 채굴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채굴량이 줄어든다는 말 무엇이죠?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뜻이죠. 공급량이 줄어든다. 수요와 공급 곡선 원리에 의해서 수요, 공급. 근데 공급량이 줄어들어. 그러면은 새로운 공급선이 이렇게 생기죠. 그럼 가격이 원래 여기 있던 게 여기 이동하게 되잖아요. 자, 그렇다면 가격은 이동하게 되는 게 높은 가격으로 이동하게 된다. 즉 가격이 증가하게 되는 방향으로 이동하게 된다. 네, 수요와 공급에 의한 원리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태생부터가 채굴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요. 자, 과거 역사를 보면 2012년, 2016년, 2022년 반감기가 있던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2020년 다음에는 2024년이겠죠. 바로 내년입니다. 내년에 바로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거치면서 큰 폭의 가격이 상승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상승하긴 했지만 비트코인이 앞으로 더 상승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요. 전고점을 넘어서 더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거 비트코인의 차트를 통해서 어떤 흐름을 보여줬나, 대세 상승으로 이어졌던 시기에도 차트는 어떤 흐름이 나왔나, 가격이 이만큼이나 상승했었잖아요. 자, 그때 어떤 차트적인 특징이 있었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과거는 가격이 매우 낮았기 때문에 현재에 비해서 차트가 얼마 안 오른 것처럼 보여요. 자, 이 부분 특히 생각보다 뭐 얼마 안 올랐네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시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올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2017년부터 이 꼭대기까지 보이시나요? 거의 1500%가 올랐어요. 반면 지금 현재 가격대를 보면은 뭐 큰 폭인 것 같은데도 180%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비슷해 보이는데 이때는 180%, 이때는 거의 뭐 몇 천 몇 퍼센트가 넘어요. 이런 거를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차트를 다시 설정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Y축을 리니어 말고 로그 함수로 일단 바꿔서 보면은 과거에 큰 폭이 올랐던 것도 어느 정도 반영이 돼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부분은 2016년도 요쯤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주봉으로 보고 계시죠? 자, 이때 얼만큼의 상승이 나왔나요? 네, 이렇게만 보다 하더라도 80%의 상승이 나왔음을 알 수 있어요. 자, 주봉으로 보고 계신데 지금 특징이 뭐냐면은 21선을 타고 쭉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어느 정도 고점이 나왔을 때 조정이 보이지만 조정은 20일 주봉선을 기준으로 반등이 많이 나왔더라. 그래서 가격 상승이 쭉 계속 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봉으로 보면 어떨까요? 이때가 2016년 6월 달인데, 자, 이때예요. 가격 상승이 슈팅이 나왔어요. 그리고 조정이 나오죠. 121선 정도까지 나왔다가 다시 또 상승하고, 자, 여기서 이격도가 뭉치면서, 자, 60일선 근방에서 다시 슈팅이 나오고 또 슈팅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잘 보시면은 큰 조정이 나올 때는 121선 부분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또 상승이 나옵니다. 결국 주식에는 오르고 내리는 것의 반복이잖아요. 121선 근처를 타고 올라가더라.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더라. 보이시죠? 121선을 쭉쭉쭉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자, 그렇다면 일봉으로 봤을 때는 121선에서 많은 부분의 조정이 맞고 다시 상승이 나오고, 그때는 20일 주봉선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던데, 차트를 봤을 때 현재는 어떤가 한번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현재 가격 대략 42,000불, 최근 고점 45,000불. 자, 지금 이평선을 보면은 11선, 5일선, 11선, 21선 다 이격도가 좁아져 있죠. 하지만 60일선과의 이격도, 121선과의 이격도 매우 멀어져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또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고 하면 단기적인 조정이 120일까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주봉으로 봤을 때 여전히 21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자, 어느 정도까지 벌어져 있나요? 거의 한 20%, 23% 정도까지 벌어져 있어요. 그 말은 즉슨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 하면 단기적인 조정이 한 33,000 주봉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 121선이니까 뭐 대략 비슷한 위치예요. 33,000불 정도까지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승인이 거절됐다 그러면 큰 폭의 그때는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 부분이잖아요. 폭락이 나올 때는 과거 차트를 통해서 봤을 때 거의 뭐 한 80% 정도까지 나온 적이 있잖아요. 자, 현재 가격에서 80%가 떨어진다. 자, 현재 가격 43,000불 정도라고 치고 80%까지 떨고 최근 전 저점이었던 위치가 65%입니다. 근데 더 떨어져서 80%까지 떨어진다. 예, 뭐 거의 뭐 10,000불 밑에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만 가능성은 이렇게 뭐 커 보이진 않고요. 단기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한 16,000불 요까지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면 지금 매우 고점 위치에 있는데 쌍봉의 모습이 지금 한번 포착이 됐습니다. 그 말은 즉슨 쌍봉 이후에 어느 정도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뜻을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은 움직이는 거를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자, 요거는 로그 함수 말고 그냥 리니어 차트로 볼게요. 어떤 특징을 보이든가 보면은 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계단식 가격대를 만들고 상승이 나오고, 자, 어느 또 부분에서 가격이 계단식이 나오고 계단식이 나오고 계단식이 특정 가격대에서 나오고 이 부분도 가격대가 특정 부분이 나오고, 자, 그 말인즉슨 다음 영역대인 이 부분대에서 가격이 놀 가능성이 클 것 같다. 자, 그 말은 만약에 단기적인 조정이 조금 나온다 한다면 한 33,000 요까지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시기가 또 되면은 비트코인은 3대 호재가 지금 뭉쳐 있잖아요. 현물 ETF, 금리 인하, 그리고 반감기까지 다 적용이 되면 슈팅이 크게 나올 것이고, 자, 현재의 가격대를 벗어나서 슈팅이 한번 또 나오고 어느 특정 가격대에서 이렇게 또 계단식을 만들다가 또 한번 슈팅이 나오고, 자, 이렇게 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대에서 아직 대세 상승장의 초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 전고점까지 가려면 한참 남았어요. 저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넘어서 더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영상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